감시탑은 지금 공사 중이야.
감시탑은 모험가 녀석이 맘대로 올라도 되는 곳이 아니라고.
여기 잠깐! 외부인은 이곳을 오를 수 없다. 자네가 강하다는 것은 충분히 알았으니까 말이야.
아, 로손이요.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네가 죽을 자리다! 예, 호락호락하지 않군. 얘들아!
아이고 이런, <laughs> 아이 내 정신 좀 봐. 이곳 감시탑 망원경을 사용하시면 호수의 피라미 한 마리까지 보실 수 있습죠. 에이, 노예 마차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런, 그 방향인데 호수는 이미 지나간 것 같습니다. <laughs> 부하는 대장을 닮는 법이지요. <laughs> 저길 보십시오. 노예 마차입니다. 마차가 가는 방향, 저건 바에단의 저택 방향입니다. 확실합니다. 더없이 완벽한 때 바에단님, 아니 녀석을 따라잡았습니다요. 암요.
깜짝이야.
어떤 쥐새끼가 기어들어왔나 했더니 투기장이 그 녀석이잖아. 오늘이 숨이 붙어있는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laughs> 안 돼! 이건 모두 내 것이다. 가져가게 될 것 같으냐? 이봐! 아무나 나와서 저놈 좀 처리해!
바에단, 노예는 아직이니?
저, 저것들을 내 눈앞에서 치워줘!
꽤나 싱싱한 인간이라고. <laughs> 어디 어디 무슨 맛이 나는지 조금만 맛볼게. 일리아카니.
저, 잠깐! 저, 좋아. 특별히 제안을 하나 하지. 여기 있는 내 재산의 절반, 절반을 떼어줄 테니까 한 번만, 딱 한 번만 봐주게. 돈이면 다 살 수 있는 세상이다. 영웅 행세 따윈 집어치워!
아직도 죄를 뉘우치지 않았나, 바에단.
또 너냐, 진매드닉!
그따위 천박한 제안이 통하리라 생각했나? 모든 자들이 너와 같이 욕망을 쫓아 영혼을 팔진 않는다.
젠장, 젠장!
이번에도 신세를 지게 되었군. 바에단을 심판할 것이네. 투기장으로 와주게.
매드닉님께서는 붉은 장막 투기장으로 향하셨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네.
나에게 이런 수모를 주고도 니놈들이 살 수 있을 것 같으니? 부패의 제왕 일리아칸이시여, 저를 구해주십시오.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는가?
접니다. 절 구해주십시오. 아크를 찾으려면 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찮은 인간 주제에 나를 입에 올리다니 건방지구나. 나는 이미 알아냈다. 아크가 어디에 있는지.
주인님, 주인님, 안 돼!
죽었나? 아이고, 정말 죽었군.
바에단 녀석, 말도 안 되는 짓을 저질렀어.
아까 그거 악마였죠? 어디로 간 걸까요?
악마에게 영혼을 팔다니 끝까지 뒤가 구리군.
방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힘이 느껴졌다네. 신세를 졌군. 여명을 대신해 감사를 표하네.
자네 덕분에 바에단을 처치할 수 있었네. 녀석이 궁지에 몰리면서까지 태우려고 했던 것으로 봐선 꽤나 중요한 자료인 것 같네만.
요! 바에단의 멍청한 개들에게 본때를 보여줬다면서?
여러분 보셨습니까? 제가 슈샤이어의 영웅과 이런 사이입니다.
보이십니까? 모험가님 덕분에 벌써부터 마을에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